안녕하십니까. 작년부터 1년 동안 유저그룹 대표회장을 맡고 있는 박범순입니다. 먼저 행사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한국델켐 정찬웅 사장님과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올해는 유저그룹 컨퍼런스 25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바로 우리 유저 여러분들의 성원과 관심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저그룹은 앞으로 계속 발전하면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한국델켐은 파워 솔루션을 기반으로 한 가공 기술을 리드하고 유저와 함께 소통하며 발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25주년 유저 컨퍼런스에 인터넷 등록 1,700명, 그리고 여기 참석하신 분이 무려 1,200명이라고 합니다. 거듭 감사드립니다. 내일 돌아가실 때까지 건강 유의하시고 정보 교류와 유익한 시간, 많은 소통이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부터는 각 지역별 대표 소개로부터 활동 내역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저그룹 회장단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몰드 서비스 코리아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박범순이고요. 다음은 왼쪽부터 충청 전라 성도열 대표, 예, 앞으로 나오세요. 예. 다음은 서울지역 근영 CNC 공국현 대표, 예, 서울지역 대표입니다. 예, 나오세요. 그 다음은 대구 경북 지역 MK테크 이영곤 이사, 예. 그 다음에 부산 경남 성우테크원 테크인 남상섭 대표, 그리고 작년까지 유저 대표 회장을 맡았던 정문호 정테크 유저그룹 고문님입니다. 올라오세요. 네. 자, 먼저 충청전라 송대열 대표부터 간단하게 인사 말씀하시고, 여기 여러분들 충청 지역에서 많이 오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CNC 파워를 맡고 있는 성도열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오면 1년에 한 번씩 볼 수 있는 얼굴들이 있어서 참 기분이 좋고요. 내일까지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예, 서울지역 공국현 대표.
반갑습니다. 서울 경기 지역대표 근영CNC 공표입니다. 제가 작년에 서울 경기 지역대표 지역장을 맡아가지고 지금 1년이 돼가지고 벌써 제가 두 번째로 지금 경주 여기 유저 컨퍼런스에 참석했는데요. 저도 뭐 여기 와서 제가 그동안 평소에 보지 못했던 분도 많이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요. 아무튼 내일까지 그 상황에 잘 맞춰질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 이용곤 대표.
네, 대구 경북 지역대표 이영곤입니다. 먼저 한국델켐에서 주최하는 이 매년 행사에 해가 갈수록 발전되는 모습에 감사를 드리고 이 사장님 임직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바쁜 주말 시간을 또 쪼개가지고 이리 오셨는데 사실 이 모임에 오면 대부분 이 저희 같은 동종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모이는 거니까 서로 인적 인프라도 넓히시고 정보 교류도 하시고 뜻깊은 행사에 즐거운 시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부산 경남 성원테크 원 남상섭 대표.
예, 반갑습니다.
예.
부산 경남 유저 대표 남상섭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사실 1년 동안 이 지역 대표를 맡으면서 사실 좀 부끄럽고 미안한 생각을 먼저 하는데요. 별로 이렇게 제가 많은 도움을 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죄송스럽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들 같은 동종업계에 계신 분들 서로가 좋은 교류를 하시고 좋은 기술 또한 또 좋은 어떤 테크놀로지에 대한 어떤 서로 간의 어떤 좋은 어떤 대화의 장이 열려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하시는 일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은 작년까지 우리 유저그룹 대표 회장을 맡고 있는 정문호 고문님 한 말씀 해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정문호입니다. 작년까지 회장을 하다가 올해 고문이라고 이렇게 오니까 좀 쑥스럽네요. 하여튼 제가 4년 동안에 회장을 하면서 여러 가지로 뭐 많은 이 인원도 참석해주고 또 한국델켐에서 많은 또 이래 준비도 해주시고 더욱더 발전된 모습을 보니까 대단히 참 고맙고 반갑습니다. 항상 이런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시는 정찬용 대표님 이하 또 이 준비하시냐고 항상 고생 많으신 1년을 준비하시는 이 한국델켐 직원들께 한 번 더 감사 말씀 전합니다. 하여튼 뭐 해마다 늘어나는 인원에 더욱더 멋진 이래 유저그룹 미팅이 돼가는 거 보니까 정말 반갑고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되는 그런 유저그룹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많은 협조 부탁드리고 또 지금 새로운 집행부가 1년을 했는데 지금 뭐 원래 임기가 2년입니다. 1년 더 남았는데 또 뭐 연임도 할 수 있고 각 우리 지역에 계신 분들이 좀 더 활동을 더 많이 해주셔가지고 지역 대표님한테 힘을 좀 많이 실어주시고 더 나은 유저그룹 활동이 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부탁드리고 내일까지 좋은 뭐 활동, 생활 멋있게 좋은 추억 많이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차렷 경례. 자, 다음부터는 1년 동안의 경과 보고를 하겠습니다. 2014년 4월 22일부터 25일까지 각 지역을 순회하면서 파워솔루션 신기술 세미나 부산, 대구, 광주, 인천 지역에서 실시했습니다. 고객 여러분과 소통도 나눴고 저도 참석을 나중에 했습니다만은 여러분들도 내년에도 적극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4년 7월 19일부터 20일까지 상반기 지역 대표회의가 한국델켐의 의사소통, 유저 그룹 컨퍼런스 행사 의견 제시 및 반영의 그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2014년 9월 26일부터 27일까지 제25회 유저그룹 컨퍼런스에 참여 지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계획으로는 하반기 지역 대표 모임이 계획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 2015년 행사 계획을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현재 온라인 유저 그룹 커뮤니티를 소개하면은 온라인 유저 그룹 커뮤니티에 현재 3,700여 명이 지금 등록해서 커뮤니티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기도 많이 등록하셔서 한국 델켐과 또는 유저 간의 여러 소통 또 기술 정보 교환이 있기를 바랍니다. 현재 유저 그룹 커뮤니티는 주요 카페 주요 활동에서는 델켐 파워 솔루션의 어떤 그 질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지금 제공하고 있고요. 신버전 베타 테스팅 기회 부여, 그 다음에 설문을 통하여 한국 델켐과 의견 제시, 공개 강좌를 통한 다양한 업종 경험 습득, 그 다음에 파워 솔루션 기술 인력의 구인, 구직 정보 제공, 그 다음에 유저 자료를 활용하여 솔루션 팁, 매뉴얼 정보 확인, 한국 델켐 기술팀과의 정보 교류 등의 다양한 카페 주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유저 그룹의 그 제안을 받아들여서 네이버 밴드를 만들었습니다. 현재 서울 경기 유저 모임이 있고 대구 경북 유저 모임이 있고 충북 전라 유저 모임이 있습니다. 부산 경남 유저 모임도 있고요. 4개 밴드를 이용해서 하고 있는데 현재 오늘 오전까지 등록돼서 지금 현재 밴드에 가입된 분들이 약 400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각 지역의 유저 모임 밴드에 많이 참석하셔서 의견 제시나 서로 또 소통하고 하는 부분을 좀 활성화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그 다음에 활동 계획으로는 한국델켐, 지역 간 그룹 간에서는 지역 그룹 내 모임, 밴드 및 카페를 통한 교류, 동호회 모임. 그래서 이 동호회 모임은 지금 현재 25주년, 유저 컨퍼런스가 25주년이 지금 됐는데 이 동호회 모임도 전에 그 닥트라든지 그런 사용하는 분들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동호회 모임을 지금 하는 지역도 있다고 그 부분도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도 적극 좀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지역 그룹의 타 지역 그룹과의 교류, 카페를 통한 온라인 활동 등 한국 델켐과 임직원과 그 다음에 유저 그룹 간의 어떤 그런 소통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커뮤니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그 활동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장시간 동안 서울에서부터 긴 여행 버스를 타고 오셨는데 또 지금까지 5시간 지금 반까지 여러분 여기 지겹게 앉아 계셨는데 오늘 아마 세션은 이걸로 하고 그 다음은 이제 식사하시고 또 좋은 공연도 있다고 합니다. 그 공연도 하시고 여러 가지 그 즐거운 시간을 되시기 바랍니다. 공지사항은 한 가지 있습니다. 오늘 지난해도 보니까 각 지역 대표 모임 소그룹이 있습니다. 4개 지역에서 여러분들이 참석해서 같이 무슨 정보를 교류한다는 것보다도 얼굴을 서로 보고 차 한잔 마시면서 아, 우리 지역에는 이러한 회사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서로 좀 정보 교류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어떤 소통, 그런 어떤 하시고 작년에도 보니까 참석자가 그렇게 많은 지역도 있고 많지 않은 지역이 있는데 여기 보니까 각 지역에서 다 오셨는데 그런 각 지역 대표자들이 조금 전에 소개해 드렸는데요. 그런 부분도 같이 참석해서 소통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유저 그룹의 가장 큰 목적, 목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 제가 좀 빨리 시작해서 시간이 7분이나 남았다고 하는데 빨리 끝난 게 좋겠지요? 예. 자, 그러면은 유저그룹 대표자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